자, 이정욱 선수 발끝 내리막 세 번째 샷.
이것도 좋아요.
어우,
이거 좋습니다.
이런 경사면에서 들어갔어요.
와, 들어갔어요.
이글! 13언더파 공동 2위로 순위를 끌어올리는
와.
이정욱 선수 세 번째 샷.
일단 그린 위치, 그린에서 핀 위치를 봤을 때는 핀보다 좌측으로 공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.
오, 이 정도 거리면 오른쪽도 괜찮죠?
아, 좋아요. 네, 좋아요.
<laughs> 이 파5 홀들이 이정욱 선수의 버디 펫. 오늘 뭐 이정욱 선수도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와, 들어갔어요.
와, 들어갔어요.
7언더파 기록하면서 공동 2위로 올라섭니다.
스윙의 리듬도 굉장히 일정하고요.
네.
공략도 자신이 연습해왔던 거 그대로 좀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와, Good shot.
아, 오늘 이정욱 선수도 끝까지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
네.
이거 데뷔 두 경기 만에 혹시 또 우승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<laughs> 이정욱 선수의 티샷. 어우, 방향이 괜찮나요? 와, 들어갈 뻔했어요.
오!
이정욱 선수의 기세가 대단한데요. 홀인원이 될 뻔했습니다.
와. 일단 샷을 할 때 몸의 움직임이 완전히 달라졌어요.
네.
네.
아, 오늘.